네. 하나, 둘, 셋. 넘어갔죠? 먹고 오 탄 또 먹고. 저는 거의 탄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요. 저는. 여러분은 탄은 적당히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예, 상대에게 더 많이 이, 이렇게 하, 하고 싶지 않으면은 안 주는 게. <laughs> 어허. 왜냐, 여기는 살아, 여기는 우리 팀 또는 나 혼자서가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팀킬 안 하는 편입니다. 신고 먹을까봐.
The airdrop is coming.
어? 총소리다.
The revived flight will arrive in one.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네, 잡았죠? 사배 고마워.
Airdrop has been delivered.
그래, 아까 여기에 총소리 나던데. 저에게 둘이 싸우나봐요. 제가 가서 한 명은 잡겠습니다. 네, 저기 있네요. 자강 두천이다, 진짜. 어디 보자. 제 도망가게 놔두고 저는 얘를 잡겠습니다. 크크크크. 둘 다 기절. 죽이고. 맞아라. 오케이. 어부질이죠, 이걸. 왜냐? 두 명이나 키, 킬 두 개나 들어왔네. 아까 한 명 어디서 죽인지 까먹었다. 옷이 별로, 어, 어디서 죽였더라, 내가? 어디 있었지, 시체 상자가? 포기할까, 그냥? 어차피 지금 자기장이 안 좋아. 자기장이 이래서 저는 요지로 가겠습니다. 이제는 자, 이제는 발사대를 탈출해야 되는 거예요, 앞이. 발사대가 좋은데 저는 사람도 은근히 있고 중앙이라 어디든지 그나마 빨리 가서 좋긴 한데
Airdrop has been delivered.
이게 제일 아쉽네요, 저는.
네, 주변에, 네, 지금 주변 시끄럽죠, 제 주변이. 서핑이 말고도 뭐 쿵쿵 소리 들렸을 텐데, 예, 지금 뭔지 모르겠네. 지금 뭐 또 어디 뭐 공사하나. 근데 계속 그 스타이퍼 주주님이니까 요쯤? 금방 갈게요. 요래 사람 체크해주고 중간중간. 아, 근데 밑에 빨간 거, 와, 몸을 너무 많이 때렸나, 스나이퍼로. <laughs> 전화 와서 끊겼네요. 예. 몇 번이나 끊겼죠. 눈치 없는 동생이 가서는 막 별거 아닌 걸로 막, 예, 온갖 별짓 다 해가지고 전화를 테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휴, 힘드네요.
The safe zone is collapsing.
헤드.
The revived flight will arrive in one minute.
진짜 눈치 없는 동생이 <laughs> 연막탄 챙겨야 된다. 중요하다.
Tank has been delivered.
탱크 있는데 탱크 탈 수 있나 근데 이거는? 아, 못하는 거구나. 삼번님 꼭 탱크 타주세요. 마이크 안 들리겠지만. 일 번, 이 번은 아는 사람인가 서로? 없죠, 요 근처에. 여기 제가 찍은 거 있죠. 하나, 둘, 아. 저는 업그레이드는 거의 안 해요, 제가. 귀찮아서. 제가 안 하는 편인데, 예. 지금 적을 만나고 싶어요, 솔직히. 킬을 많이 해가지고 엠브이피를 따고 싶은 건 있는데, 적이 안 만나지네요, 하필. 저는 적을 많이 만나는 게 재밌더라고요. 왜 적이 안 만나지지?
The revived flight will arrive in one minute.
어딨어, 얘, 어딨지? 최대한 멀리 활공? 근데 여기 원래 팀킬 됐었나? 일단 팀은 여기 있는데, 팀 어디? 여기 우리 일 번님, 저기 이 번님. 어라라. 가야 되네. 일정 높이 가면 얘 날더라고요.
네, 없죠? 그럼 자기장은 좀 살짝 편하게 들어가겠네요.
Airdrop has been delivered.
여기까지 범위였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봐요. 왜 렉이 걸리지? 어, 세열탄 있었다. 그리고 저기 있죠? 내가 역시 헛, 헛것을 본 게 아니었어.
The revived flight will arrive in one minute.
내가 헛것을 본 게 아니었어, 한마디로. 사배 고마워. 사배 고마워. 이제 버리고. 이제 저기로 갈 건데, 저는. 보급 먹으러. 사번님은 왜 탱크 타면서 데미지가? 뭐랄라? 어우, 사번님.
Chip terminal is almost ready.
손전등? 이게 뭐지? 오! 이거 낄 수 있는 건가?
The safe zone is collapsing.
오! 뭐야 이거? 오, 신기하다. 안 하다 보니까 원래는 거- 안 했다 보니까 몰랐네 이걸. 에, 뭐야지 좀. 어, 두 명 발견.
The last revived flight will arrive in one minute.
바로 잡으러 갈게요. 왜냐, 킬을 내줄 수 없거든요. 우리 갔어. 우리 갔어. 나와. 나와. 어서 나와. 나와 나와. 어씨, 스나이퍼 조조님 왜 죽여요? 내 건데. 내 건데 왜? 에. 아, 렉이 왜 이래 걸리지? 왜지? 어, 손전등 신기하다 근데. 오, 로로로로 개머리판. 고마워 개머리판.
아까 그 애는 왜 온지는 알겠는데 저는 찾다. 저기 있나? 아, 저기 있어요?
Reloading. Cover me.
Reloading, cover me.
Down to the last five teams.
어디 맞췄는지 제가 못 봐가지고 헤드였으면 좋겠네요. 왜 렉이 걸리지 계속. 네, 제가 편집하다가 찾은 건데 이게 영상에서 렉이 걸리다 보니까 소리가 누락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더빙 중인데 제가 사실 일 편 찍고 일 편 올린 다음에 바로 다시 이제 이 편 편집 중이에요. 영상 설명란 보면 뭐 생방송 보고 있다는데 <laughs> 생방송 소리 겹칠까봐 지금 <laughs> 따로 어 지금 들리나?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만약 사다, 상황 중계하면 이제 아까 그 연막 노바가스 터진 곳에 죽은 거 확인한 다음에 이래 막 확인하다가 우리 팀원이 저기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원이 있는 거 알려주신 걸 저희가 따라갔는데 이제 삼 번 분이 잡으셨죠. 그래 그래 세포님을 잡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있는지 시대를 찾다가 못 찾아서 그냥 이래 돌아다니다가 이래 찾고 있는데 이래 찾고 있다가 일단 아까 저기서 제가 잡았으니까 저기 더 있나 한번 확인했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그 다음에 우리 일 번 팀이 저 일 번 분이 저기 저기 있다 고 하시더라고요. 신기한 게 일 번, 이 번 분이 잘 찾으시더라고요. 안 보이는데. 자, 저기 나오죠? 에임이 구덱이라서 딱 한 대만 못, 맞, 못 맞췄는데 일 번 분이 잡으셨네요. 그래가 일 위 달성! 네, 제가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꼴찌 아닌가 싶었어요. 원래 제가 십 킬 이상 하는데 팔 킬밖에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 불안했죠, 제가 사실은. 네, 꼴찌는 아니에요. 나런제님 덕분에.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엘리트 딱 들어갔는데, 저는 사실 이게 최고 기록이긴 한데 엘리트 원은 스킵해버렸어요. <laughs> 네, 녹음 중간에도 전화 왔네요. 어디까지 말했더라? 네, 일단 이렇게 끝났죠? 티어 인 거 보면 이제 시작했죠, 시즌이. 자, 이러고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것밖에 없네요. 마무리 멘트 칠게요. 그러면 바이! 그리고 구독, 아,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